네, 숲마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숲마실 TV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귀농 귀촌 하든지 최근에는 그 청년 창업을 통해서 많은 창업을 하고 계십니다. 특히 농업과 임업을 통해서 또 많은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 중에 또 가장 중요한 것은 법인이라든지 개인이라든지 기업을 설립하는 설립 단계죠. 근데 그 설립 단계에서 과연 내가 어떤 그 형태로 회사를 설립해야 될지 많이 망설여지게 됩니다. 또 그에 대해서 고민도 많이 하게 됩니다. 또 많은 분들이 컨설팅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숲마실 TV에서 특히 농업 임업 분야에 특히 이제 창업을 하시는 분들, 또 은퇴하신 분도 계시고 또 청년 창업도 계시고 많은 분들이 계신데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히 그 창업 중에서 제일 많이 하는 그 영농조합법인과 농업회사 법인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할 겁니다. 물론 법인 말고 또 개인 사업자로 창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법인 사업자로 창업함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혜택이 많고 또 모든 것이 투명화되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법인을 많이 유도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른 당연한 지원도 많겠죠. 여러 가지를 관련해서 특히 그 오늘은 영농조합법인과 농업회사 법인이 법인 설립 시에 어떻게 하고 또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제가 숲마실 TV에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우선 이제 구분을 보면은 이제 영농조합 법인이 있고 이제 농업회사 법인이 있죠. 그 농업회사 법인은 이제 주식회사, 또 유한회사, 합명회사, 합자회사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관련 규정은 영농조합 법인은 농업경영체 육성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제16조, 이 이제 90년 농어촌 발전 특별조치법에 있는 제도적 기반에서 이제 근거를 두고 있죠. 그래서 그렇고요. 그 다음에 농업회사 법인은 농업경영체 육성 및 지원의 법률 제19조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영농조합 법인은 16조, 농업회사 법인은 19조에 기반을 두고 있고, 또 이것도 역시 90년 농어촌 발전 특별조치법 제도 기반에서 그 근거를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설립 목적은 이제 그 영농조합 법인은 이제 현업적 농업 경영 조합원의 이익 증대를 설립 목적으로 두고 있고요. 그 다음에 농업회사 법인은 기업적 농업 경영 법인의 이익 증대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이 문구를 자체를 두고 보면은 약간 그 농업회사 법인이 더 이제 영업 이익을 추구하고 또 어떻게 보면은 일반 영농조합 법인보다는 더 이렇게 기업 이윤을 더 추구하는 그런 목적이 더 가미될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영농조합 법인도 이제 이윤을 추구하는 되지만 농업회사 법인이 좀 더 그런 뉘앙스를 좀 풍기죠. 그리고 설립 요건을 보면요, 영농조합 법인은 농업인 또는 농업생산자 단체 5인 이상의 조합원으로 그렇게 참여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결원 시에는 당연히 1년 이내에 충원을 해야 됩니다. 미충원 시는 뒤에 나오겠습니다만 그 해산 사유가 돼서 여기에 이제 또 여러 가지 이 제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뒤에 법인 설립하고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부에서 법인 설립하고 뒤에 사후관리가 항상 따르게 됩니다. 그에 대해서 사례 한 명 모자란다. 그러면은 반드시 해산 사유가 된다. 그러나 일정 기한 안에 충원하게 되면은 그거는 관계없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리고 농업회사 법인은 이제 농업인 또는 농업생산단체가 설립하되 비농업인은 총 출자액의 100분의 90까지 출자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10%만 결론적으로 농업인이 있으면은 회사 설립이 가능하고요. 90%는 비농업이라도 가능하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단 출자액이 80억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총 출자액에서 8억을 제외한 금액을 한도한다. 이렇게 별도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농조합 법인은 발기인수가 및 책임이 이제 5인 이상의 조합원이죠. 이 무한 책임입니다. 그리고 이제 농업회사 법인은 여기 네 가지가 있죠. 앞서 말씀드린 합자회사, 합명회사, 유한회사, 주식회사인데, 자, 합자회사를 볼까요? 합자회사는 유한, 무한사원 각 1인 이상이고요. 그 다음에 합명회사는 무한책임사원 2인 이상이 되어야 되고요. 그 다음 유한회사는 유한책임사원 2인 이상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주식회사는 유한책임 발기인이 1인 이상이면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법인 설립의 그 영농조합 법인은 이제 법인 설립의 주된 사무지 소재지 관할 법원의 설립 등기를 하고 지자체의 설립 허가 사항은 아니다. 이렇게 나왔는데 역시 농업회사 법인도 똑같은 사항입니다. 그리고 법인 성격은 영농조합 법인은 현업적 농업경영체, 민법상 조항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 이렇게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농업회사 법인은 기업적 경영체. 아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죠. 더 기업적이다. 요거는 이제 현업적이다, 협업적이다. 협업적과 기업적. 엄밀히 따지면은 이제 뭐 같은 이윤을 추구하는 똑같지만 기업하고 어떻게 협업 요소 형태는 시청자 여러분께서 아마 어원 뉘앙스에서 아마 어떤 이렇게 조금 감을 잡으실 겁니다. 그리고 농업회사 법인은 이제 상법상 회사에 관한 규정을 준용하고 있죠. 그러니까 영농조합법인은 민법, 그러니까 농업회사 법인은 상법, 이렇게 법 규정 자체가 이렇게 틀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업 범위는 농업회사 법인은 영농조합 법인은 농업의 경영 및 그 부대 사업, 농업과 관련된 공동이용시설의 설치 및 운영, 그리고 농산물의 공동출하, 유통, 가공 및 수출, 그 다음에 농장업의 대행, 농어촌 관광휴양사업, 또 농어촌 민박사업은 제외하고, 그 밖에 영농조합 법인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정관에 정하는 사업, 동법 시행령 제11조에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농업회사 법인은 농업회사 사업 범위가 농업의 경영, 농산물의 유통, 가공, 판매, 그 다음에 농장업의 대행, 농어촌 관광휴양사업, 역시 농어촌 민박사업은 제외되어 있습니다. 또 영농에 필요한 자재의 생산 및 공급사업, 그리고 영농에 필요한 종자 생산 및 종균 배양사업, 또 농산물의 구매 및 비축사업, 또 농업기계나 그 밖의 장비 및 임대 및 임대수리 및 보완사업, 또 소규모 관계시설의 수탁 및 관리사업, 이렇게 사업 범위를 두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이제 추가로 이렇게 정관에다가 더 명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농업회사 법인입니다만은 여러 가지 종자 종묘 사업이라든지 그 사업에 이제 적합한 것을 추가를 할 수 있거든요. 이제 요 사업 범위는 기본적인 사항을 말씀드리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떤 그 사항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이게 보통 그 법인을 설립할 때 본인이 직접 할 수도 있지만 보통 이제 법무사 이런 쪽을 많이 통하게 되죠. 그래서 이 법무사들도 보면 이제 농업회사 법인, 영농조합 법인을 전문으로 하는 또 법무사님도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법무사분들이 다 하시겠지만은 아무래도 또 영농조합 법인이나 농업회사 더 박식한 분들한테 맡기는 게 뭐 더 유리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차별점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드렸는데 위에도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은 또 그것은 다음에 또 추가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의결권인데요. 의결권은 이제 영농조합 법인은 이제 1인 1표제, 그리고 정관의 규정을 둔 경우 이제 조합원의 의결권을 출자 지분에 비례해서 의결권 및 선거권을 인정한다, 그렇게 되어 있고요. 농업회사 법인은 출자 지분에 의합니다. 그리고 비농업인의 경우에도 출자 지분에 따라 의결권을 인정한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10%만 비농업인이고 90%는 이제 그 비농업인도 가능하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는 주식회사든 유한이든 한 명이든 합자회사든 출자 지분에 따른 뭐 10%가 있든지 20%가 있든지 그 출자 지분에 따라서 이제 의익권을 인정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자본금은 자본금에 대한 제한 규정이 없습니다. 영농조합법인도 그렇고 농업회사법인도 양쪽 다 자본금에 대한 규정이 없죠. 원래 이 자본에 대한 규정은 원래는 뭐 한 7, 8, 한 10년 전인가요? 그때는 자본금이 보통 5천만 원 이상으로 법인들을 이렇게 제한을 두는데요. 그 뒤에 또 이렇게 변경돼서 금액이 점점 축소되다가 최근에는 이 자본금 규정을 아예 없앴습니다. 그래서 그 사유는 창업을 더 적극적으로 유도하기 위한 정부의 조치라고 그렇게 판단됩니다. 그래서 자본금 없이도 이렇게 영농조합법인, 농업회사법인 설립은 가능하다, 그런 얘기겠죠. 그러나 이 자본금이라는 규정이 상당히 또 중요합니다. 자본금의 규모에 따라서 보통 우리 정부에서 이 영농조합법인이나 이제 농업회사 법인을 설립을 해서 또 정부의 어떤 그 공부사업 또는 또 대출 신청 또는 여러 가지 그 정부 지원 사업을 신청할 때는 자본금이 1억 이상이라는 그런 규정을 두는 곳이 들어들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본금이 없는 것보다는 자본금이 많은 쪽이 아무래도 여러 가지 그 정부 지원 사업 받거나 이제 공모사업 할 때는 상당히 유리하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보통 제가 이제 권해드리는 거는 자본금 뭐 1억 정도를 저는 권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1억 정도 하시면은 여러 가지 사업 신청하고 또 공모사업, 지원사업 하는데도 상당한 유리한 가산점을 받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농지 소유 관계인데요. 농지 소유 관계인데 영농조합법인은 이제 소유가 가능하죠. 그리고 농업회사법인도 소유가 가능합니다. 단 업무 집행권을 가진 자 또는 등기이사가 3분의 1 이상 농업인일 것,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서로 이제 이렇게 약간의 차이가 있죠. 그리고 이제 설립 통지는 영농조합법인은 농업법인은 설립 등기 및 변경 등기한 경우 30일 이내에 주된 사무지 소재지 관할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통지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농업회사 법인도 역시 똑같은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업 등록도 농업회사 법인, 영농조합 법인도 동일합니다. 보통 농업회사 법인, 영농조합법인은 설립 등기 후 2개월 이내에 사업장 소재지 관할 세무서에 법인 설립 신고 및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제 두 군데 다 동일하죠. 그리고 실태조사는 영농조합법인은 주된 사무소 관할 시장, 군수, 구청장은 3년마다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실태조사를 실시하게 되겠다. 조합원의 인적사항 및 주소 및 출자 현황, 사업 범위와 관련된 사항, 소유한 농지 규모 및 경작 유무 등 역시 이것도 농업회사 법인, 영농조합법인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실태조사는 사실 여러 가지 해마다 조사를 합니다. 하는데 주로 이제 이와 관련해서는 농업경영체 등록 이런 것을 또 조사를 합니다. 농업경영체 등록이 정상적으로 되어 있고 이분이 정상적으로 농업인이 경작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도 전부 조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산림청에서는 임업경영체를 지금 등록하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는 임업과 관련된 어떤 그 창업, 또 영농조합법인, 또 농업회사 법인을 또 이렇게 만드신 분들은 아마 그 임업경영체 등록이 또 필수 조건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임업경영체 등록이든 농업경영체 등록이든 경제 등록은 그때마다 조사할 때마다 되어 있어야 된다. 그런 게 아주 중요한 어떤 그 조사가 되겠습니다. 조사가 되고 그다음 실태조사의 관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정명령을 할 수 있는데요. 영농조합법인은 조합원은 5명 미만일 경우, 앞전에 말씀드렸죠. 5명인데 1명이 빠졌다. 그럼 1명 빨리 충원해야 됩니다. 그런데 못했을 때는 해산명령이 되는 것이죠. 그래 실제 조사 보고 이제 위험하다 싶으면 시장 군수가 구청장이 시정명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 농업회사 법인은 비농업인이 보유한 출자 지분이 출자 한도를 초과하는 경우, 그렇죠? 아까 90%까지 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근데 이게 농업인이 이제 예를 들어서 뭐 10%고 비농업인이 90%까지 할 수 있는데 이게 농업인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5%고 비농업인이 95%다 이러면 안 된다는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조사를 해서 출자 지분을 조사해서 한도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실태 조사 후 시장 군수구청장이 역시 시정명령을 내릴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산 명령인데요. 해산 명령은 영농조합법인은 해산 명령 권한은 역시 법원에 있죠. 그래서 두 군데 다 꽂습니다. 그리고 시장, 군수, 구청장이 법원에 해산 명령을 청구 가능한 경우, 조합원이 이제 5명 미만이 된 후 1년 이내에 5명이 되지 않은 경우, 아까 충원을 하지 못하는 경우죠. 그리고 사업 범위에서 벗어난 사업을 하는 경우, 정관하고 완전히 틀린 그런 사업을 했을 경우에는 농업회사 법인을 만들었는데 엉뚱한 뭐 다른 걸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그런 걸 했을 경우는 이제 해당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회사의 설립 목적이 불법한 경우, 그 다음에 정당 사유 없이 1년 이내 영업 미개시 및 1년 동안 휴지하는 경우, 그리고 시정명령에 3회 이상 불허한 경우, 해당 지방자치단체에서 시장, 군수, 구청장의 시정명령에 불구하고 이 불허한 경우는 당연히 해산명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농업회사 법인도 이제 그 비슷하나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장 군수 구청장이 법원에 회사명령 청구하는 경우는 비농업인이 보유한 출자 지분에서 출자 한도를 초과하는 경우 역시 이제 아까 그 농업회사 법인의 기준 요건에 이제 위배되는 사항이죠. 1년 이상 경과한 경우, 그다음 부대 사업의 범위에서 벗어난 사업을 하는 경우, 회사의 설립 목적을 불법한 경우, 정당한 사유 없이 이제 1년 이내 영업 미개시 및 1년 이상 휴지하는 데는 해당되고요. 그 다음 시정명령 3일 이상 불허한 경우, 이런 거는 아까 그 농업회사 법인하고 거의 비슷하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자, 타법 준수는 영농조합법인은 민법 중 조합에 관한 규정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한번 농업회사 법인은 상법 중 회사에 관한 규정을 준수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법 자체가 영농조합법인은 민법, 농업회사 법인은 상법, 이렇게 법 규정 자체가 서로 틀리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늘은 그 영농조합법인과 농업회사 법인의 차이점, 외외로 우리 지금 최근에 그 청년 창업이라든지 또 귀농 귀촌하시고 또 인생 이모작을 하시면서 특히 그 영농조합법인이라든지 농업회사 법인을 하시는 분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최근에는 특히 산림을 위해서 또 여러 가지 아문 촬영을 창업을 하고 계시고 이런데, 또 이렇게 창업할 때 제일 망설이는 부분이 이런 어떤 회사의 형태를 갖춰야 될 것인가, 개인 사업자를 해야 될 것인가, 또 영농조합법인을 해야 될 것인가, 또는 농업회사 법인을 해야 될 것인가 대해서 많이 망설이기 때문에 오늘 숲마실 TV에서 이 부분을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이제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